사도행전 십삼 장 십칠 절부터 우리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칠 절부터 읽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사십 년간 저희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고 약 사백오십 년간 그 후에 저희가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사십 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거하여 가라사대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씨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그 한마디로 이 사도 바울이 지금 회당에서 말씀을 전할 때 구약 시작부터 예수님 때까지 그거를 짧게 축약해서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이스라엘 조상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하나님이 조상들을 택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어? 이런 조상들을 택하시고 그 후에 요셉으로 말미암아 애굽 땅에 그들이 들어가서 사백삼십 년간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애굽 땅에서 그들을 출애굽시켰잖아요. 그 다음에 광야에서 그들이 사십 년 동안 있었잖아요. 그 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일곱 족속을 멸하고 그 땅을, 약속의 땅을 기업으로 주셨다는 거예요. 사백오십 년간. 그 후에 어떻게 되느냐? 어? 마지막 사사가 사, 선지자 사무엘입니다. 근데 그 후에 어땠어요? 백성들이 아 우리도 왕 달라고, 딴 나라는 다 왕이 있는데 우리는 왕이 없으니 우리가 맨날 진다고. 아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사울을 왕으로 하나님이 허락하잖아요. 그런데 사울이 하다가 잘 보세니까 사울을 왕에서 폐하시고 다윗을 세우는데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하시면서 사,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을 왕으로 세웠다는 거죠. 그래서 다윗의 씨로 이 땅에 오신 분이 씨에서 구주를 세우셨는데 바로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의 조상, 하나님이 세우신 아브라함 조상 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다윗을 지나서 예수님까지 이렇게 연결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십사 절부터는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있습니다. 그 오시는 앞에 요한이 먼저 회개 세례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전파하니라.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에 신풀기도 감당치 못하리라 하셨으니. 자, 여대면은 지금 바로 예수님 오기 육 개월 전에 세례 요한이 이 땅에 오잖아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한 것이 무엇입니까? 회개의 세례를 베푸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회개의 세례를 받고, 또 사람들이 그 세례 요한이 당신 누구냐? 당신이 그리스도냐? 오시라는 그 메시아가 당신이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아, 나는 메시아가 아니다. 내가 그리스도는 아니다. 내 뒤에 오시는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요. 나는 그분의 그, 그 발, 그분 발의 신풀기도 감당치 못한 사람이다 라고 이, 이 사람들은 다 하시는 거죠. 세례 요한을. 그래서 세례 요한이 바로 그렇게 증거하신 그 예수님이 우리 원 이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다리던 메시아 그리스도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십육 절부터는 이렇게 또 얘기합니다. 이십육 절부터 삼십 절까지 이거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관한 얘기인데, 형제들, 아브라함의 후예와 너희 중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거늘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저희 관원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하므로 예수를 정죄하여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셨도다. 죽일 자를 하나도 찾지 못하였으나 빌라도에게 죽여달라 하였으니 성경이 저를 가리켜 기록한 말씀을 다 응하게 한 것이라. 후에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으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저를 살리신지라. 바로 그런 예수, 이 이렇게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음에도 관원들은 예수를 정죄하고 예수를 죽게 했다는 거예요. 이거는 바로 선지자의 말을 응하게 한 것이라는 거예요. 이십칠 절에. 또 이들은 죽일 죄를 하나도 찾지 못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새벽에 빌라도에 쫓아가서 십자가에 죽여달라 그렇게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빌라도는 나는 그의 죄를 하나도 발견하지 못하니라 함에도 불구하고 빌라도의, 빌라도의 허락을 받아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했다는 거죠.
이렇게 예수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다 응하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하나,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그리스도, 바로 이 메시아를 죽였지만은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다 라고 삼십 절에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죄 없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셨는데 그를 이 사람들이 죽인 것은 선지자의 말을 응하게 됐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 뒤에 부분에 보면 구약 성경의 말씀들을 계속 인용해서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앞, 앞부분에서는 이제 이스라엘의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 그렇게 예언하는 그들이 쭉 나오고 광야 생활, 아, 출애굽 광야 생활, 또 사사시대, 또 사울왕, 다윗왕, 다윗의 후세, 다윗의 씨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세례 요한의 증거했지만 이 세상 사람, 이제 이 세상의 사람들은 예수를 갖다 선지자, 저 그리스도에도 불구하고 선지자의 말씀대로 이들이 예수를 죽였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그 예수님을 살리셨다 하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이제 삼십일 절로 사십일 절까지 내용은 바로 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 성경을 통해서 증거하는 거예요. 이건 물론 구약 성경이죠. 그걸 이, 이 바울은 성경을 하나씩 하나씩 끄집어내서 이들에게 바로 이 성경의 말씀대로, 이 선지자들이 하는 성경 말씀대로 너희들이 메시아를 죽였다는 거예요. 이제 그거를 이제 설명해 주는 겁니다. 그럼 삼십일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읽겠습니다. 삼십일 절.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에게 여러 날 보이셨으니 저희가 이제 백성 앞에 그의 증인이라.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에게 전파하노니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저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가라사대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에게 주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또 다른 편에 일렀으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쫓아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하나님의 살리신 이는 썩음을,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로 말씀하신 것이 너에게 미칠까 삼가라. 일렀을 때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가 너희는 놀라고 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이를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마디로 해가지고 이, 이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한 선지서를 통한 하나님의 약속을, 그 약속을 성경을 통해서 이제 증거하는 겁니다. 자, 하나님이 살리시고 너희들은 죽였지만 하나님이 살리셨다. 그 다음에 뭐냐? 이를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께, 예수님 부활한 것을 예수님께 제자들에게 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제자들이, 예수님 제자들이 백성들 앞에 예수님 부활을 증거하는 증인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약속을 우리가 전파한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첫 번째 얘기하는 게 뭐냐면 시편 이 편 칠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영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죠. 예수님이 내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에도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잘 때에 내가 내 몸에서 날 자식을 내 뒤에 세워 그 나라를 견고케 하리라. 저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 나라 위에 영원히 견고하리라. 나는 그 아비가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니 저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 막대와 인생 채찍으로 징계하리와 네 집과 네 나라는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이 바로 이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또 둘, 시, 저, 저 시편 둘째 편에 얘기, 그 뒤에서 나오는 것이 시편 십육 편 십 절의 말씀인데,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지 않게 하실 것임이라 하는 얘기예요. 이게 뭐냐면 이건 다윗을 얘기한 게 아니라는 거죠. 다윗은 이미 죽고 썩음을 당했지만은 여기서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주의 거룩한 자로 썩지 않게 하실 것이라. 다시 그는 영원히 죽음 가운데 부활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바로 이거는 다윗을 얘기한 게 아니라 바로 다윗의 자손이지만 우리 그리스도로 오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한 것이라는 거죠. 선지자가 선지자를 통해서. 그 다음에 이, 이, 이 선지자의 말들이 너희들을 갖다 경고할 것이라고 그랬는데 하박국 일 장 오 절의 말씀인데요. 그건 뭐라고 얘기했느냐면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희는 열국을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 생전에 내가 한 일을 행할 것이라. 혹이 너에게 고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까지도 너희가 죽었다는, 죽였다는 거예요. 빌라도에게 어? 죽여달라고 그러고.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 이렇게 이 땅에 보냈지만 그 말을 듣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 결론이 삼십팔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전하는 것이다. 바로 그가 죽었지만 하나님이 그를 살리셨고 그분이 하나님이 약속한 영원한 우리의 구세주라는 거죠. 그래서 이 우리가 이 사람을 힘입어 이 땅에 죄사함을 전한다는 거예요. 모세 율법으로도 의롭다 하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 이분이 이분을 힘입어 믿는, 그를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시고 믿는 자마다 죄사함을 얻게 한다는, 바로 우리가 이 사람을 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죄사함과 이 사람이 의롭게 하는 것을 믿으라는 거예요. 이게 결론이에요. 사도 바울이 이 비시디 안디옥 그 회당에서 전한 거예요. 그러면서 사십 절에는 경고를 합니다. 어떤 경고냐? 그런즉 선지자들의 말씀이 미칠까 삼가라. 선지자들이 이미 그런 말씀을 했는데 너희들이 믿지 아니하면 그 너희 조상들이 하던 것처럼 바로 하나님의 보낸 아들까지 죽인다는 거죠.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하면서 바울이 그의 설교를 맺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분은 이 땅에 너희들이 사람들이 그를 죽였지만 하나님이 그를 살리셨고 이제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죄 사함 받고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 이렇게 그들에게 이방의 땅에 있는 그들에게 이 복음의 말씀을 딱 전한 겁니다. 결론이 뭡니까? 바로 예수는 죽었지만 부활하신 분이요. 그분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우리 그리스도니 메시아라는 거죠. 그래서 그를 믿고 율법으로는 우리가 의롭다 하지 못하지만 바로 이, 이분을 통해서 우리가 죄사함 받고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정말 우리의 구세주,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이요, 우리의 구세주요, 바로 그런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신 부활의 주인 것을 믿고 그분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의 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